무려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 개봉한 영화 나 홀로 집에는 지금까지도 전 세계인의 추억 속 크리스마스 명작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실제로 영화 나 홀로 집에 팬들 사이에서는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집에서 추억을 곱씹으며 시리즈 정주행을 하는 게 연례 행사처럼 자리 잡기도 했다. 덕분에 나 홀로 집에 일 편과 이 편 주인공인 장난기 많은 꼬마 케빈 맥콜리스터는 우리 기억 속에 여전히 귀여운 소년으로 남아있다. 그러나 놀랍게도 당시 케빈 맥콜리스터 역할을 연기한 배우 맥컬리 컬린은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올해 마흔두 살의 아저씨가 됐다. 지난 십삼 일 현지 시간 유튜브 채널 빅스타 X는 영화 나 홀로 집에 일, 이 편에 출연한 배우들의 근황을 공개해 폭발적인 관심을 끌어냈다. 해당 영상에는 주인공 케빈 역의 맥컬리 컬린부터 좀도둑 이인방 역의 조 페시와 다니엘 스턴 등 영화를 빛낸 주연 배우들의 과거와 현재 모습을 비교한 사진이 올라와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외 일명 비둘기 아줌마로 수많은 패러디를 부른 브래다 프리커와 케빈의 엄마, 아빠 역을 연기한 캐서린 오하라와 존 허드, 케빈의 형제와 사촌들로 열연한 배우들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다. 카메오 역으로 영화에 출연해 감초 역할을 제대로 한 단역 배우들의 근황도 전해졌는데 개중에는 미국 전 대통령인 트럼프의 모습도 등장해 팬들의 폭소를 자아냈다. 올해도 나 홀로 집에와 함께한 팬들이라면 영화에 등장하는 반가운 배우들의 과거와 현재 모습을 비교한 사진으로 크리스마스 연휴를 마무리해보는 것은 어떨까. 삼십 년간 폭풍 성장한 아역 배우들의 근황을 보는 것만으로도 아련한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